안녕하세요, 지인쌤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 제 스터디, 어, 우리 회원님이신데 이번 스스투 구기 반장님이시고요. 아, 그리고 부린이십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를 맞이해서 부린이 분들이 좀 공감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야겠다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 반장님을 제가 육성하는 프로젝트로서 진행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반장님이 어떻게 부린이로서 공부를 하고 어떻게, 어, 첫 투자를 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좀 여쭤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 먼저 우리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그 비슬로라고 하고요. 원래는 뭐 비슬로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쇼핑몰을 좀 운영을 했었었고, 어, 지금은 그냥 작은 가게 개인 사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음, 그러면 나이가 결혼하셨습니까?
네, 결혼은 했습니다. 그래서 나이는 비밀입니다.
음. <laughs> 네.
네.
아, 그러면 투자는 언제부터 하셨습니까?
투자 공부요?
네네네.
투자 공부는 작년 유월부터 시작하게 됐어요.
아, 정말 불인이는 맞네요.
네.
아, 어.
<laughs> 아직 잘 키워주십시오. 네.
아, 네. 그러면 불인이라는데 그럼 부동산 공부를 하게 된 계기, 어떤 계기로 부동산 투자를 하시게 되셨는지?
네. 네. 두 가지 계기가 있었는데요. 어, 첫 번째로 원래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이 전세로 살고 있는데 처음에 전세 들어갈 때 계약할 때 갭이 한 삼천에서 사천 정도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예, 아, 알고 있습니다.
아, 갭이란 말도.
그 정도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어, 그때 당시 아마 전세율이 지금 보니까는 전세가율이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팔십 퍼센트 후반이었었던 것 같아요.
어, 부산이죠?
근데 그때는 예, 근데 뭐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어.
그때 그거 보면서도 아무 생각이 없었고 그냥 어, 되게 차이가 얼마 안 나는구나, 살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요.
음, 네네.
그게 너무 오래된 아파트라 가지고 뭐 사봤자 나중에 잘 판매하지 못하지 않을까, 가격이 안 오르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전세로 그냥 살고 있었는데, 그렇게 하고서는 이 년 지나가지고 이제 재계약할 때 보니까는 집값이 두 배 이상이 뛰어 있더라고요.
음, 음, 네네. 두 배나.
예, 두 배 이상이 뛰어 있었고, 예, 그러면서 또 집주인이 바뀌셨어요.
어, 구축이었는데도 그렇게 많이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보면서 아, 이렇게 돈을 버시는구나 이분들은.
음,
그래서 그때 좀 되게 충격을 좀 받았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그 상가 건물이 어, 작년에 그 저희 건물주님께서 오셔가지고 이제 여기가 재건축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음. 어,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거 듣고 아, 이게 타의에 의해서 제가 본의 아니게 이제 일자리를 잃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네, 집도 그렇고 가게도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되니까는 아, 부동산 공부를 해야겠구나.
음, 집도 그렇고, 지금 가게도 그렇고, 어.
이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구나.
음.
그러면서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됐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러면 그렇게 공부를 해야겠다 결심을 하시고 가장 먼저 시작한 공부는 뭐였죠?
네. 네. 그래서 사실 주변에 뭐 이런 부동산에 대해서 아시는 분도 없고 어디 물어볼 사람도 사실 없어가지고 책을 먼저 막 읽었고요.
음,
그 작년에 제가 딸이 유월 달에 태어났었어가지고, 예, 그때, 예, 딱 태어나면서, 아, 이게 더 현실적으로 더 뭔가 해야겠다.
음, 아, 딸 태어난 계기도 있네요.
<laughs> 그러면서 태어날 때 산부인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거기에서 한 일주일 정도 있었어야 돼가지고, 일주일 있으면서 책을 몇 권을 부동산 책을 사고 들고 들어가서, 그때부터 이제 책을 막 읽기 시작했어요.
음. 음, 음.
부동산 책을.
우리 제일 먼저 보통 공부가 간접 경험이 책이잖아요.
네. 네.
저도 비슬로님하고 비슷하게 시작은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생각하면 한 십육 년도 전에 부동산 부처도 몰랐어요.
어,
그런데 저도 이제 이쪽에 관련돼서 처음에 알게 된 건 책이었어요, 저도.
어,
어, 그래서 그때 저도 기억이 나는데 쇼핑보다 경매가 좋다라는 책이 있었어요.
네.
박수진 작가님의 책이었는데 그 책을 보면서 저도 경매를 좀 이렇게 알아야 되겠다, 배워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 책을 통해서 경매를 학원 가고 그 다음에 했는데 지금은 디지털 시대에도 책으로 먼저 시작을 하는군요.
어, 네. 뭐 제가 디지털화가 안 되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음. <laughs> 아, 아,
<laughs> 제일 예, 손쉬운 게 일단은 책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책을 막 읽기 시작했어요.
아. 아, 그럼 책을 이제 여러 권 읽으시면서 그 책 속에서 어떤 이제 인사이트를 얻으셨는지요?
네. 책 이렇게 읽으면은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감명적이고 뭔가 막 알 것 같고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는 모르겠어요.
음, 감명이요. <laughs> 아, 예.
무슨 말인지. <laughs> 이게 보면은 또, 아, 이렇게 하는구나.
어,
이렇게 해서 이분들 이렇게 돈을 벌고 이렇게 해서 투자를 하는구나라는 걸 알겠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해보려고 하면은 아, 막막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근데 책에 나와 있는 방법론이 제시가 이제 있진 않았어요?
있기는 하지만은 그게 이제 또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뭐부터 해야 될지 이게 좀 잘 와닿지가 않았어요.
네. 음, 음, 아, 예.
그래서 그러면서 보다 보니까는 되게 저자분을 만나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막 물어보고 싶었어요. 이거 공부 어떻게 하는 거고 어떻게 해야 돼요?
음,
막 이게 막 되게 여기까지 막 올라와 있었어가지고 저자분을 이렇게 찾다 보니까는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이제 뭐 이런 모임도 하시고 이렇게 회원제로 해가지고 그런 모임을 좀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어, 네네네. 음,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겠네요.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분한테 막 연락을 해가지고 모임에 참여를 하게 되고 실제로 이제 그분을 만났어요.
음,
그래가지고 예, <laughs> 그분을 만나가지고 이제 그분께서 처음에 만났을 때 뭐 제가 부동산이 어떻게 소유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금이 얼마 있는지 뭐 이런 거 물어보시더라고요.
멋지네, 저자님들은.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저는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었었던 건데 그분께서 이제 그런 걸 여쭤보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아파트를 몇 군데를 딱 찍어 주시더라고요.
음. 아, 바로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아파트를 찍어줘요?
어, 네. 네, 저도 그런 건 줄 알고 그런 거를 해소하고 싶어서 갔었는데 아, 그분은 이제 그런 걸 쭉 알려주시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바로 찾아갔대서 바로 찍어주지는 않을 건데, 그 따로의 뭐 회원가입 이런 거 따로 없던가요?
아, 네, 회원 가입비가 있었어가지고 네,
그쵸. 일반적으로 보통 이제 컨설팅을 하거나 안 그러면 이제 회원제 개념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이제 컨설팅을 해주는 거죠.
네,
그런 개념으로 보통 회원비를 받죠. 아, 그러면 회원비를 드렸네요.
네, 그쵸. 네.
어,
그러니까 엄청 갈증이 많았었나 봐요. <laughs> 뭐라도 해야 된다라는.
<laughs> 어,
예, 그래가지고 그분을 만나가지고 이제 좀 그런 식으로 컨설팅을 예, 받은.
아, 그럼 맨투맨으로 만나신 거예요?
예, 맨투맨으로 만났어요.
아, 그러면 어, 찍어주셔서 지역과 아파트를 알려주셨는데 그러면 내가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방법에 대해서 어필을 좀 해보셨어요?
네. 네, 그게 했는데 뭐 이게 잘 어필이 안 됐었나 봐요.
음. 아, 왜요?
그 제가 <laughs> 아, 그랬나 봐요.
<laughs> 간절함이 부족했나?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제가 뭐 너무 모르다 보니까는 뭘 물어봐야 될지도 적어가기는 했는데 아, 실질적으로 이렇게 잘 어필이 잘 안 됐는지, 예, 그래서 제가 의도하던 바하고 이제 그분이 알려주시는 바하고 조금 뭔가 안 맞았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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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미스매치가 났네, 그죠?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그분이 알려주시는 거 보고 그래서 그냥 그분 지역 이렇게 보고서 했는데 사실 뭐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뭐 이걸 무턱대고 투자를 하기는 조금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계속 책만 봤어요 또.
어, 음. 아, 그러면 그분이 찍어주셨는데 따로 투자를 하진 않으셨네요.
<laughs>
어, 어, 어.
네, 바로 하지는 않고요. 그냥 책만 봤는데 그냥 보다 보니까 이제 슬슬 약간 사람이 이렇게 루즈해지더라고요.
네네네.
약간 예, 뭐 너무 진전도 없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음,
그래도 좀 뭐라도 실행을 해보고 부딪혀 보면서 깨져보면서 내가 그냥 부딪혀 보고서 해봐야겠다 가지고 그 지역을 조금 보고 크게 돈을 벌 수 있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제가 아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보고서는 조금 내가 손해는 크게 보지는 않을 수는 있겠다.
음, 음, 네. 음, 네. 아, 그런 확신이 있으셨네.
예. 제 나름대로는 있었죠.
음, 음,
근데 예, 나름대로는 혼자서 있었는데 그냥 그거 보고서는 그래가지고 일단은 투자를 예, 그래서 일단은 투자를 했어요.
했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네,
그러면 부린이의 첫 경험. 아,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지역은 부산에 사시는데 부산 물건을 하신 거예요?
아니요, 부산은 아니고요.
어, 예. 지역을 여쭤봐도 되나요?
예, 말씀드려도 되나요?
아, 네, <laughs> 말씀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 네.
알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
네, 거제도에다가 예,
네. 아, 거제도. 아, 요즘 뭐 거제도 많이 들어가죠.
네,
십구 년도부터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갔고, 지금도 꾸준히 들어가고 있는 지역인데, 아, 지역은 잘 선별하신 것 같아요.
아, 네, 다행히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laughs> 네. 근데 거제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실행을 하셔야 되겠다.
네,
실행을 하셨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도 그 갈증은 해소는 못 했잖아요.
그쵸, 안 됐죠.
음, 그럼 어떻게 하셨어요?
그래서 보다 보니까는 몰랐는데 부동산 강의가 엄청 많더라고요.
음,
<laughs> 진짜 몰랐는데 인터넷에 강의가 엄청 많아가지고 그 중에 이제 강의를 하나 찾아가지고 강의를 듣게 됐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분께서 이제 뭐 어떻게 자료 정리하는 거를 이제 더 직접적으로 강의에서 가르쳐 주시니까 조금 더 알겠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래가지고 자료 정리하는 거를 네이버 부동산이나 뭐 케이비 이제 그런 것을 보면서 했는데 그러다가 이제 부동산 지인이라는 것도 알게 됐어요.
네네. 음, 네네.
그래서 부동산 지인을 딱 처음 보니까는 어 되게 신세계더라고요. 막 네이버 부동산도 잘 돼 있기도 한데 케이비 부동산 뭐 시계열을 봐야 된다고 해서 봤는데 막, 막 숫자 막 엄청 많은데 막 뭔지도 하는 거예요.
음. <laughs> 색깔.
<laughs> 빨간불 파란불 켜있는데 막 이게 뭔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와 모르겠다 막 이랬었는데 부동산 지인은 되게 이게 시각적으로 되게 딱 즉각적으로 보게끔 돼 있어가지고 어 되게 좋더라고요.
아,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걸 막 처음 사용했는데 어 근데 부동산 지인도 좀 어렵더라고요. 예, 그래서 처음에 저같이 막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이것도 좀 어려워가지고 계속 한 번씩 들어가면서 보다가 보니까는 부동산 지인에서 이제 강의를 해주시는 거를 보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강의를 듣고 예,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강의를 들- 해주니까는 뭔가 데이터를 정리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유의미한 데이터를 뽑아내는 거, 그리고 뭐 지역 분석을 하는 방법들을 좀 틀을 알려주셔가지고 그대로 이제 조금 조금씩 하다 보니까는 아, 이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은 조금은 나아질 수 있겠다라는 거를, 예, 방향성을, 예, 이제 방향성을 조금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음, 음. 음. 아, 확신은 그걸 있으셨네요. <clears throat> 음.
이제는 조금 그건 좀 알 것 같아요.
그러면 투자 첫 경험하셨던 거제를 한번 복귀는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복귀를 해보시니까 어떠시던가요?
아, 뭐, 엉망진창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투자한 곳이 실패했다거나 뭐 성공적이다 이런 거는 아니고, 어, 나중에 공부를 해보니까는 진짜 한 곳에 투자하기까지 엄청 많은 공부도 해야 되고 리스크 관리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자료도 수집을 많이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그런 거 없이 너무 무식하게 이제 달려들었었고, 그리고 제가 알고 있었던 그런 리스크라는 것들이 엄청 얕았었고, 아, 생각보다 거제가 리스크가 좀 있었구나.
음. 음. 네. 음. 음.
제가 모르던 리스크를 이제 나중에 보니까 조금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하나도 없이 너무 무식하게 들어갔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러셨구나. 그럼 리스크를 보셨다는데 그게 어떤 거였죠?
네. 일단 거제도는 지금 미분양이 좀 많더라고요. 그때 몰랐어요.
음.
<laughs> 미분양이 좀 많았었고, 그리고 지금 약간 추세가 조금 꺾이는 주춤한 상황이었었어가지고 그때는 그런 거를 잘 몰랐었거든요.
음. 음.
그냥 네.
그럼 우리 부동산 지인을 한번 볼까요? 음. 부동산 지인 사이트는 이제 무료 홈페이지 그냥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제가 지금 볼게요. 이게 거제시장입니다. 거제시장인데 일단은 제가 시장 광고는 일단 끄고요. 뭐부터 볼 거냐면, 어, 여기 전세가율 한번 봅시다. 어, 이게 지금 위에 보이는 게 파란 색깔이 매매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핑크 색깔이 전세 가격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회색깔 이 부분이 전세 가율이거든요. 이게 아까 우리가 매매하고 전세 가격의 퍼센테이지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거제 같은 경우는 언제가 가장 전세 가율이 높았냐면 십육 년도에 팔십일 퍼센트였어요.
음.
아, 근데 이 지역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지방들이 보통 전세가율이 좀 높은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세가율이 굉장히 떨어져 있어요. 어느 정도 떨어져 있냐면 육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어요. 근데 그 이야기는 뭐냐면 매매 가격은 많이 올랐는데 전세 가격은 상대적으로 덜 올랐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왜 덜 올랐느냐라는 이유가 있겠죠.
네.
아, 보면 밑으로 내려면 이게 거래량이거든요.
네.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이게 송곳처럼 뾰족뾰족하게 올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면으로 돼 있는 부분은 이제 평균 거래량이에요.
네.
평균 거래량이고, 여기는 우리가 거래량이 숫자로 보게 되면 많은지 적은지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평균적으로 거래가 되는 건수를 보여주면서 그 달에 이루어진 거래량을 이렇게 실선으로 표현을 해주는데, 그러면 아, 요때 거래가 많이 됐구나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사고 팔 때는 거래가 이, 삼 개월간 거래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늘어요. 그런데 이렇게 송곳처럼 뾰족뾰족하게 난다는 것은 누군가가 일시적으로 들어와서 그 물건을 샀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그랬을까요? 뭐가 누가 알려줬나?
알려줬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 저는 뭐 다른 사람들도 다, 다 그랬나?
<laughs> <laughs> 알려줘.
<laughs> 왜 이렇게 뾰족해요, 여기?
그치.
왜 이렇게?
그러니까 요때 A라는 강사님이 알려주셨고 여기는 B라는 강사님이 알려주신 거야.
어, 되게 이상하네. 네. 되게 그래도 네, 명성이 있으신 분이신가 보다.
아. 아, 네.
<laughs>
그래서 왜 이분들이 이걸 알려주셨냐면 제가 이렇게 당겨볼게요. 향후에 물량이 없잖아요.
네.
앞에 이렇게 물량이 이게 밑에 보면 적정 수요량이라서 빨간 색깔이 적정 수요량이거든요.
네.
근데 그 위에 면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어, 공급 물량이에요. 필요한 물량보다 많았으니까 이때는 시장이 무너졌거든요. 보시면 이때 제가 조금 스크롤 내려보면 이때 물량이 많았을 때 가격이 이렇게 쭉 떨어져요. 또 물량 많았을 때 가격이 쭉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 물량들을 소화를 하고 나니까 이제 그때부터 가격이 움직이는데, 이게 움직이는데 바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속도가 늦어요. 왜 늦냐면 밑으로 내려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소화하지 못한 미분양, 이게 미분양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분양이라는 건 뭐냐면 분양을 했는데 팔리지 않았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재고 물량이 남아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물량들이 소화가 되어줘야지 그 시장의 구축들, 이게 새 거가 안 팔리는데 헌거가 팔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새 거가 어느 정도 팔려줘야 되는데 이거가 팔리기 전에 사람들이 먼저 간 거예요. 이 거래량이.
네.
그래서 A라는 강사님, B라는 강사님들 미리 선선 투자하라라고 이렇게 알려주신 거죠. 그래서 미리 들어가면 좋죠. 왜냐면 딱 들어가서 이제 투자자들이 됐든 그 지역 사람들이 사주면 좋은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전세 가율이 낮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세 가율이 낮을 경우에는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요. 아, 왜냐면 이게 매매 가격이 일억인데 전세 가격이 예를 들면 육천팔백만 원이다. 그러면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 많이 살 때는 팔십 퍼센트까지 갔으면 이천만 원이면 되는데 지금은 거의 사천만 원 정도 들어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전세가율이 낮다라는 것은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방인데 투자금을 많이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일찍 들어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급매를 잡지 않으면 투자금을 좀 많이 넣고 좀 기다려야 했던 거죠. 아, 그 전세가 잘 안 빠지고. 그래서 요때는 일시적으로 거래가 많이 됐기 때문에 전세 물건도 많이 쌓였을 거예요. 그래서 전세를 못 빼고 잔금을 치고 전세를 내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매매 가격 상승이 굉장히 더뎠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 전세가 조금 소화를 하고 그 시장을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너무 급하게 좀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데이터를 공부하게 되면, 그러니까 매수 타이밍이라는 게 이게 먼저 들어가는 게 좋은 건 아니에요.
네.
적절한 타이밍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 타이밍을 우리가 이런 공부를 통해서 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제 부동산 투자를 그냥 투기로 생각하고 공부를 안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계속 이제 모니터링을 해야 되고 시장도 가봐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쏟아요. 어, 많이 쏟는데 좀 더 일찍 들어갔다.
네.
왜냐면 이 미분양이 좀 더 소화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일찍 들어가서 이분들은 조금 전세가 생각보다 못 받쳐줘서 갔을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어, 비슷하게 느끼셨나요?
네.
뭐 요즘에 전세가 잘 안 나가가지고 사실 좀 거의 임박해가지고 겨우 사람을 구했거든요.
네네네.
예, 그래서 그때도 계속 중개사님한테 전화를 드렸었는데, 예, 좀 이렇게 사람이 별로 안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네네. 음,
조금 되게 긴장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겨우 빠지긴 빠졌어요.
음, 음.
근데 그때도 전세 물량이 좀 많이 쌓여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쵸.
네.
그래도 간단하게 지금 살펴봤는데 시장은 잘 들어갔어요. 근데 타이밍적으로 좀 더 빨리 들어갔다라는 감은 좀 있죠. 어, 있는데 어쨌든 뭐 그래도 계속 앞으로 상승할 지역이다 보니까 어, 공부하기 좋은 투자 첫 경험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수스트 국기 우리 반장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과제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제가 많은 교육생들을 배출했는데 그 중에서도 좀 뭐라 우등생에 가까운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갈증이 아무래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도 좀 굉장히 기대되는 분 중에 한 분이시고요. <laughs> 그런 경험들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게 되면 이제 이게 뭐냐면 지역을 분석을 해서 찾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 아파트 찾는 경우도 있지만 또 이거는 사고 팔고 그 속에서 전세 세팅하고 이런 것도 다른 스킬이거든요.
네.
예, 그런 경험치를 많이 하면 좋지 않겠나 좀 생각이 들고, 오늘 우리 비슬로님 어, 첫 경험 좀 들어봤고요.
네. 네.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다음 시간은 우리 비슬로님하고 부동산 투자에 필요한 사이트, 지금 쓰고 계신 사이트 있으시죠?
네. 네, 부동산지인 쓰고 있습니다.
<laughs> 부동산지인 말고 다른 사이트도 있잖아요.
<laughs> 네.
예, 그거를 서로 비슬로님 쓰고 계신 거랑 제가 쓰고 있는 것들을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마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꼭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네, 감사합니다.
음.